머드처럼 진하고 걸쭉한 정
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칠일 영탁이 진행하는 상생콘서트 모두 보셨는지요? 상생콘서트는 보령해저터널 개통기념으로 TV조선에서 주최하는 보령지역 축제로 미스트롯 탑세븐 양지은, 홍지윤, 김다현, 김태현, 김희영, 별사랑, 은과 은과 강혜영, 초대가수 김국환, 영탁의 사회를 보며 보령을 찾아주신 많은 관광객들에게 보령을 더욱 알려주는 데 이바지한 축제입니다. 이런 지역 축제에 코로나십구로 못 가신 분들을 위해 TV조선에서는 녹화방송을 진행했고 십일월 이십칠일 시청자들에게 생생한 현장 분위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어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탁은 싱어송라이터로서 작사 작곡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지만 상생 콘서트에서 이렇게 엠씨까지 잘하나 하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조선 특별 공개방송 상생콘서트 축제 진행을 맡은 영탁입니다. 반갑습니다. 머드처럼 진하고 걸쭉한 정통 트롯 무대가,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스트롯 투의 자랑, 국악 트롯 요정 김다현 양과 매콤한 캡사이신 보이스가 매력적인 김의영 씨의 무대 만나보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영탁은 TV조선 주최로는 단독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사회를 보며 힘들 법도 했습니다. 하지만 영탁은 힘든 내색 하나 보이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맡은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였습니다. 이날 충남보령축제를 찾아주신 분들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탁을 비롯해 미스트롯 탑세븐의 멋진 무대를 보시러 온 듯 보여집니다. 상생 콘서트 축제는 강혜영까지 합류하며 팔 인의 첫 무대로 환희를 부르며 멋지게 등장했습니다. 미스트롯 멤버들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오랜만에 함께하는 무대라 더욱 멋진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멋지게 사회를 보는 영탁을 보며 축제의 분위기가 달아오릅니다. 하지만 미스트롯 멤버들의 무대만 독점으로 보여줍니다. 물론 중간중간 사회를 보는 영탁의 모습이 비춰집니다. 영탁의 팬분들은 영탁의 무대도 많이 기다렸을 듯 보여집니다. 하지만 영탁의 임무는 엠씨이기 때문에 사회에 충실을 해야 되었습니다. 시간 관계상 영탁의 사회 모습도 일부 잘려나간 듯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해도 중간에 영탁의 멋진 무대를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것입니다. 혹시나 또 영탁의 무대를 통편집하는 게 아닌가 불안해집니다. 어제 TV조선을 보는 내내 영탁의 무대는 언제쯤 나오는 거야며 기다리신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저도 방송 내내 이 타이밍에 한번 나오는 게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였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나타난다는 말이 있듯이 계속 기다려봅니다.
영탁 씨의 무대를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미스트롯 진 양지은이 무대를 끝난 후 마이크를 잡았습니다. 양지은은 찾아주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전한 후 어느덧 마지막 무대가 남았다고 했습니다. 이분의 노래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며 힘이 난다는 말을 듣자마자 아차, 영탁의 무대구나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기다린 보람이 있었습니다. 영탁의 무대를 보니 방송 내내 쌓았던 피로감이 싹 사라졌습니다. 역시 영탁의 무대는 캡사이신 보이스입니다. 특히나 미스트롯 진이 영탁의 무대를 소개하니 더욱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물론 영탁의 노래를 전부 내보낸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영탁이 전하는 따뜻한 이불은 공연을 찾아주신 분들과 시청자들에게 따뜻한 노래를 선사해 주었습니다. 영탁은 이날 엠씨도 보고 자신이 공연까지 선보이며 무척이나 힘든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처음 하는 엠씨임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해주었습니다. 오늘은 영탁이 상생 콘서트에서 멋지게 엠씨도 보며 멋진 공연까지 다재다능한 영탁에 대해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역시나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나오는 법인가 봅니다. 앞으로 더욱 신나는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